여기 인천 시내 바닥만 해도 나는요, 차이나타운이 얼마나 많이 생긴 줄 알아요? 작은 구멍가게 다 문 닫아야 돼. 이마트고 뭐마트고 앞으로 다 없어져. 저 차이나타운에 다 잡아처먹어서. 우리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도록 여러분 열심을 다해서 기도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똘똘 뭉쳐서 절대 어떤 사람에도 쳐다보지도 않고 탐내지도 않도록. 어, 뭐로 저렇게 중국을 다 무비자로 저렇게 저 도둑놈들 들락날락하게 하냐고요. 용납이 안 되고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혹시 여기 이 저기 중국 교포가 있어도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라. 지금 한국 처먹고 있, 앉아 있는 거예요. 우리 일본은 우리를 삼십육 년간 우리 복용했죠. 우리나라의 식민지 삼아 처먹었지. 중국은 몇 년 했어? 중국은 오백삼 년이야. 중국은 우리나라에 공출하라고 쌀서부터 여자들까지 오십만 명씩. 육이오 사변 때는 팔로군으로 인해가지고 김일성이하고 모택동이하고 마음 해가지고 남한에 우리 군인들을 수십만 명 죽였잖아. 이 왼수들이 지금 우리 시진핑이 얼마 전에 뭐라 하는 줄 알아요? 한국은 자기네 속국이라고 때려 죽일 놈. 그 어떻게 개 같은 말을 용납하는지 난 용서가 안 돼. 그 어떻게 그 말할 때 가만둬? 반 죽여야지. 난 용납이 안 돼요. 어떻게 지 속국이 얼마나 부려쳐보고 뺏어가고 얼마나 우리나라를 착취한 건 말도 못해 아주. 공녀, 공녀를 갖다가 무슨 곡물 취급하듯이 끌고 갔어요. 얼마나 많이 끌어다가 첨년 삼고 팔아쳐먹고 별 못된 짓 다 하고 나서 회계는 고사하고 지금도 아주 그냥 우습게 보자. 주, 북한을 지 맘대로 주물리던 습관이 있어서 남한에 손을 대고 남한의 이 등신 같은 것들이 무비자 줘서 무조건 다 기어나오게 하고 아파트 한국 사람은요 융자 안 줘요. 중국 사람들한테만 줘요. 그냥 넘어가는 거 몰라요? 중국 사람 남자 하나가 오십 평짜리 집 혼자 사는 거. 여러분 정신 차려요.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 줄 알아요? 정신 차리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설 자리에 바로 서고 앉은 자리에 바로 앉고 할 일 바로 하고 정신 바짝 차려서 내 가족, 내 형제, 내 자녀, 내 모든 혈육 권력을 지키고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는 그 역군과 애국자들이 이 참전교회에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 절대로 한 발짝도 누구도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고 이 땅을 넘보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놀라운 애국가 그대로 하나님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. 우리의 힘.